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통하여서 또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조금 더 낮추어서 우리의 자신을 표현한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무엇에 빗대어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누군가에게 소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조금 낮추어서 겸손하게 소개를 하고 싶다라면 어떻게 소개하실 것 같습니까? 저는 제가 그 예전에 주변에서 이렇게 주변에 이제 목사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는 목사님들이 기도하는 모습 속에서 그렇게 그 목사님들 스스로를 이렇게 낮춰서 표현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들었는데, 그 들은 이야기 가운데에서 가장 이렇게 자주 들었던 말씀 가운데 마른 막대기라는 그러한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른 막대기와 같은, 때로는 마른 막대기만 또 못한 저를 그렇게 하면서 낮춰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어떠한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은 어떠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표현을 하는데 자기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것에 그치지 않고 만삭이 되지 못하여서 난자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요. 우리 만삭이 되어서 태어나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과거의 그런 표현들을 보면 뭐 팔삭둥이다, 뭐 칠삭둥이다 라는 그러한 표현들을 쓰잖아요. 그러면 그러한 표현들 속에서 그 사람이 뭔가 부족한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대신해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만삭이 되어 나지 못한 그러한 사람과 같은 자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또 한 곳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도들이 있는데 그러한 여러 사도들 가운데에서 나는 가장 작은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마지막 세 번째 표현을 보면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짐작하실 수 있겠죠. 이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이름은 바울이 아니라 사울입니다. 사울. 예. 그가 처음 이 성경에 등장할 때 그의 이름은 사울이라고 불려져 있고 나중에 그 이름이 이제는 바울로 그렇게 불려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이 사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을 나눌 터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바울이라는 이름 대신에 사울이라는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기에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그리고 만삭이 되어서 나지 못한 그러한 존재라고 그렇게 표현을 할까요? 사도 바울은 이 사람의 그러한 배경들을 간단하게 살펴본다라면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소에서 출생을 했는데, 그런데 성장은 어디에서 했냐면 예루살렘에서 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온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그 당시에 가말리엘의 이 랍비 아래에서 그렇게 문화생으로 그렇게 배웠어요. 공부를 했어요. 근데 무슨 공부를 했냐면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가말리엘의 그 문화생으로서 공부를 했고, 가말리엘은 그 당시에 최고의 그러한 학자로 그렇게 우리가 다 이미 익히 잘 알고 있는 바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최고의 그러한 율법 학자 밑에서 율법을 배웠고, 그리고 자기 자신은 혈통적으로는 무슨 지파라고 부르고 있어요? 베냐민 지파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통적으로는 베냐민 지파이면서 그 당시에 이 예루살렘에는 여러 종교적 종파가 있었는데, 그러한 종파들 가운데에서 자기 자신은 무슨 파라고요? 율법에 있어서, 율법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가장 열심인 바리새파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파는 어떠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열심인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 대해서 가장 열심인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스스로도 그렇게 자부하고 있고, 그리고 타인들로부터도 그렇게 인정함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정말로 다른 사람들보다도 뒤지지 않는 그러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은 이 열심, 하나님께 대한 그 열심, 어느 누구보다도 뒤지지 않는 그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하여서 한 일이 있습니다. 그 한 일에 대해서는 성경의 여러 곳에서 그렇게 자기가 한 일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었지만 그러기에 또한 사도행전에서 그 자기가 한 일들을 고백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과 그리고 26장에 보면 자기가 했던 일들을 회고하면서 자기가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그것을 그냥 요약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대한 그 열심을 가지고 어떠한 일들을 했냐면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다가 가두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한 지역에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그 이스라엘의 모든 그 지역의 회당을 다니면서 그리고 이들을, 예수를 믿는 사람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찾아서 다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이들을 찾았고, 그리고 감옥에 그냥 가둔 것만이 아니라 이들을 때리면서, 매질을 하면서 그리고 이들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믿는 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라고 그 믿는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첫 번째 순교자인 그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죽었을 때 바로 스데반 집사이죠. 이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이 사울은 어떠했습니까? 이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찬성표를 던졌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스데반 집사를 향하여서 돌을 던졌을 때 이 사울은 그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지키면서 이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증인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그러한 것이라고 사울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 바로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 부활의 소식을 듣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것, 그들을 때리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그들을 핍박하는 것이 어떻다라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것도 그냥 섬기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미리 경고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부터 2절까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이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미리 말씀을 해주셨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을 믿고 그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들을 향하여서 출교시킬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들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예라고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미리 경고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왜 이러한 일을 행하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에, 바로 알지 못하기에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핍박할 것을 미리 경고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 속에서 지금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바로 이러한 생각 속에서 지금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다메섹이라는 곳을 향하여서 지금 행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지역뿐만 아니라 다메섹이라는 곳으로, 다메섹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북동쪽으로 240km 떨어진 오늘의 그 시리아 지방의 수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을 향하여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마음으로요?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을까요? 그의 손에는 대제사장들로부터 받은 그러한 문서 하나를 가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서에는 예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남자이건 여자이건 나이가 많건 적던 구별하지 않고 다 그들을 결박하여서 어디로 끌고 오라고요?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라는 그러한 허락된 그러한 공문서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그 모습을 보면 오늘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을 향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기가 등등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요? 잡아서 없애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 마음으로 지금 다메섹을 향하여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메섹에 거의 다다랐을 때 이 사울과 이 일행을 비추는 강한 빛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 빛에 의해서 앞을 볼 수가 없었고 그냥 땅에 거꾸로 뚫어 쓰러지고 맙니다. 그리고 쓰러져 있는 그 순간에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그 음성을 듣고 누구십니까? 그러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 가운데에서 사울은 누구를 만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사울이 거부했던, 사울이 부인했던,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을 하고 부인했던 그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주의 말씀을 듣고 사울이 어떻게 다메섹에 들어가서 행해야 될 것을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사울은 다시 눈을 뜨고 일어납니다. 눈을 떴지만은 그러나 사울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국 사울은 다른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이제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겨우 다메섹에 도착한 사울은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냥 3일을 그곳에서 보내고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주님은 그 다메섹에 거하는 주님의 제자 가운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나니아에게 명하셔서 사울에게 찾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찾아가서 사울이 앞으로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를 이야기하게 하고 알려주게 하고 그리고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바로 사울은 지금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박해자이지만은 그가 앞으로 그 부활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특별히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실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아나니아로 통하여서 전해 듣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기도할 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다시 벗겨지고 그리고 사울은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할까요, 사울? 사울은 다메섹으로 갈 때에는 예수의 부활은 터무니없는 소리고, 그리고 이러한 터무니없는 소문을 퍼뜨리는 자들, 그리고 그 터무니없는 소문을 믿는 자들은 다 잡아서 옥에 가두고 그들을 처벌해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죽어도 마땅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러한 자들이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리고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사울은 그 다메섹에 가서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을 계속해서 읽어본다라면 사울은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다라고 그렇게 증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부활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세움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그렇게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바울의 모습을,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울은 나중에 바울이 된 다음에 자기의 이전의 모습을 고백을 해요. 그 고백하는 모습이 바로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5장은 무슨 장이라고 우리가 부르냐면 부활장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 부활장을 시작함에 앞서서 이 사울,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바울이 된 그 모습 속에서 3절에서부터 10절까지 자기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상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그 말씀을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장, 고린도전서 15장 3절 말씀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대로요? 성경대로. 예. 성경대로 죽으셨고 그리고 성경대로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그대로 증거하고 있다라고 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살아나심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게바에게 먼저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떠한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자기 자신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셨는데 맨 나중에 자기에게도 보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 만삭이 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자기가 왜 자기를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그리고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라고 그렇게 칭하는지를 알겠죠. 자기는 이 명확한 사실에 대해서 믿지 않고 뭐 했던 사람이었다라고요? 박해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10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네. 자기는 복음에 박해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바울이 되어져서 바울의 모습으로 자기가 바울의 삶을 살은 것을 되돌아볼 때 나의 나 된 것, 내가 바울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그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울의 삶을 살았을 때 자기가 행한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면서 자기 자신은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도 더 많이 수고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더 많이 수고한 것조차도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셨다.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복음의 능력인 것이에요.
복음의 정반대편에 있는, 어쩌면 그 박해자의 그 모습 속에 있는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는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찾아가 주셨고, 그리고 그를 만나 주셨고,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박해자의 삶 속에서 어떠한 삶으로요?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이제는 바로 깨닫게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그의 삶을 바꾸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이 있기에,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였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주님은 찾아가 주셔서 확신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과거의 상처로부터 아파하고 있는 베드로와 같은 사람에게, 그래서 머뭇거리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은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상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이제는 성숙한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뿐만 아니라 복음에 대한 무지로 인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무지로 인하여서 복음을 박해하고 있었던 그 박해자의 삶을 사는 그런 바울과 같은 사람에게도 주님은 찾아가 주셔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고 박해자의 삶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능력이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박해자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족이 있다라면, 또한 우리의 이웃이 있다라면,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을 넘어서 북녘의 우리의 동포들에게 북한 정권의 그 박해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또한 아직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복음을 거부하고 그리고 복음의 반대편에 서 있는 그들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또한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고 또한 세계 곳곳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부활의 확신과 그리고 부활의 회복과 그리고 부활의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라고 부활의 주로 확신하며 고백할 수 있으며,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찌하여 우리의 모든 과거의 상처들을 딛고 참으로 성숙한 부활의 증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주의 은혜가 하나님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충만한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 부활의 증인으로 하나님 저희들도 우리의 이웃과 가족과 또한 세계를 위하여서 저 북녘의 동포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주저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라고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